절여진 무에 양념을 넣고
비벼줍니까?
맛있게 비벼주세요. 어느 정도 비벼주면
이게 뭐죠?
섞박지의 진한 맛을 내기 위해서 전어 젓갈을 넣습니다. 다 버무려지면 통에다 담으면 끝! 섞박지 정말 쉽습니다. 이, 삼 일 익힌 다음에 냉장 보관해서 드시면 섞박지는 좀 익혀서 드시는 게 훨씬 더 맛있습니다. 배추김치에 비해서 무김치는 양념만 만들어 놓으면 금방 만들 수 있습니다.